개개인이 면역력을 키우려면 우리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잼잼도 많이 해야 되고 또 심호흡하면서 목도 한 번씩 제껴야 되고, 왜냐 스마트폰 뭐 컴퓨터 이것 때문에 목이 약간 좀 아프면은 막 팔도 저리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선생님?
그렇죠.
음.
어, 목을 지나가는 경추신경이 눌리면은요, 많은 분들이 팔의 통증도 많이 느끼죠.
네. 제가 요즘 그래요, 제가. <laughs> 그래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네네.
네. 먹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생활 식습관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면역력이라는 거는 어, 내 몸 안에서 질병과 싸울 수 있는 힘입니다.
네.
그 힘이 어디서 오냐면은요, 좋은 공기와 좋은 음식에서 오죠. 섭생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뭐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던 심기혈정 이것만 마음속에 품고 다닙니다, 제가 요즘에.
<laughs> 그러시군요.
네. 그거 하나면은 뭐 만사 다 오케이 아닙니까?
어, 사실 어, 심기혈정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으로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네네.
왜냐하면 마음이 가는 곳에 기가 간다. 기가 가는 곳에 피가 간다.
음.
이렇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 마음이라는 거는 우리 인생 또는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근간을 말이에요. 마음과 육신을 갖고 사는 거죠.
맞습니다.
그러면 마음이라는 거는 생각을 통해서 내 육신을 부리거든요. 결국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이 눈에 보이는 내 육신을 다루게 되는 건데, 자, 그럼 마음이라는 게 과연 무엇일까요? 하고 여쭤본다면은 지금 말씀드린 심기혈정으로 이루어진 것이 바로 마음이다. 음. 결국 마음은 기와 혈과 정이 그 안에 들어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우리가 얼굴 표정은 이렇게 막 숨길 수 있고 바꿀 수 있지만 심장 박동수는 이거 어떻게 숨길 수가 없다.
네네.
아, 그 얘기가 가슴에 팍 와닿는 거 있죠.
<laughs> 그렇죠. 어, 그게 왜 그러냐면은요.
네.
자, 마음이라는 곳이, 어, 마음이라는 것이 어디에 거하느냐. 옛사람들은 심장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네.
자, 심장이라는 게 뭐예요? 마음 심자의 장기장자잖아요. 바로 이 심장이라는 거는 내 마음이 거하는 곳인데, 내 마음은 나밖에 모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죠?
네.
본인밖에 몰라요. 그래서 이 거짓말이라는 거는 본인은 아세요.
맞습니다. 음.
아무리 과거에 히틀러가 본인이 하는 모든 얘기를 진심으로 믿었다 하더라도 자기 마음속에 있는 공간에서는 아, 이게 거짓인 줄 알죠. 거짓인 줄 알면서 이건 진심이야. 그리고 자기를 세뇌시키는 건데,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얼굴 표정은 숨길 수 있지만 심장의 박동은 숨길 수 없다.
음.
이게 바로 현대 과학에서 만들어낸 거짓말 탐지기의 원리입니다.
네. 음식 잘 먹고 또 운동 잘하고 가끔가다 내가 운동이 부족하고 음식이 좀 부족했다 하면 보약을 먹어야죠. 보약.
아, 보약 좋죠.
어.
자, 보약이라는 게 보알 보자예요.
음흠.
그리고 약이잖아요.
그렇죠.
사실 우리 어, 건강의 근간은요, 음식을 갖고 다스리는 겁니다. 내 몸이 좀 차갑다, 생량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네네.
조금만 드시면 설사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따뜻한 음식을 드시면 될 것이고요.
그게 보약이군요.
<laughs> 그렇죠? 내 몸이 뜨거우신 분들이 있어요. 열성 체질들.
네.
그런 분들은 생량한 걸 드시면 되는데, 이걸로 되지 않을 때 보약을 드시는 거고, 그리고 요즘 뭐 기능성 건강식품 나왔죠?
네.
이걸 nutrition이라고 그래요.
네.
그걸로 보충을 해주시면은 면역력도 키우고 건강도 잡아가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즘에 아주 그 인기 있는 요법 중에 하나가 가정에서 할 수 있는 민간요법 많이들 활용하고 계시잖아요.
자, 모두의 설명 올린 대로 민간요법은요, 음식으로 생각하시면 되죠.
음식이 바로 민간요법이다.
그죠? 자, 음식으로 하기 어려운 걸 뭘 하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보충할 보자, 보약이나 supplement, 보충제를 사용하시라고 한 거기 때문에 한약을 드시기 이전에 혹은 어떤 supplement를 드시기 이전에 우선 음식을 가지고 어, 요걸 민간요법으로 볼 수 있는데, 어, 오늘 설명 올릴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심장하고 관계된 것들을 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음, 그래요.
심장과 관계된 거는 뭐와 연관되어 있느냐?
네네네네.
혈액과 연관되어 있다.
혈액.
그리고 기운과 연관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우리 민간요법 중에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거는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건데, 그 뽕잎이라고 있습니다.
뽕잎.
네, 뽕잎.
이야, 이 뽕잎 자주 먹으면은 중풍도 예방하고, 뭐, 뭐 건강식이라는 거는 제가, 아, 누차 들어서 아는데, 미국에서도 뽕잎 구할 수가 있을까요?
어우, 아시는군요. 네. 음. 어, 미국에서는요, 가까운 건재상에, 어, 미국의 특히 이제 한인 커뮤니티에는 한약 건재상이 있습니다.
네. 음. 있죠. 네, 네.
한국에 계신 분들 그 경동시장 같이, 어, 한약, 한국의 약재나 이런 약재들을 판매하시는 데가 있어요.
네.
주로 이제 한의사 선생님들이 이용을 하시는데, 안 그러면은 뭐 미국에도 이제 한의사 선생님들 많으시니까 가까운 한의원에 문의해 보시면 되고요.
네네네. 네. 음. 네네.
이 뽕이라는 게 아주 신기한 거예요. 이, 왜 그러냐면은, 어, 동의보감에 보면은요, 이 뽕나무라는 거는 하늘에서 내린 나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명주실이잖아요, 명주실. 네.
천목이라고 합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뽕나무는 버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맞습니다.
그 뽕나무의 열매를 상기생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상심자라고도 쓰기를 하죠.
네, 네.
또 한 가지는 뽕잎은요, 누에가 먹잖아요.
맞습니다.
누에가 먹어서 실을 뽑아내죠.
음. 명주실 뽑아내죠.
그죠?
네.
그래서 이 누에를 천잠이라고 합니다.
네.
천잠. 근데 이 뽕잎이 아주 기가 막힌 효능을 갖고 있어요.
뽕잎을 채 썰어서 연한 뽕잎이죠.
네네.
어, 응달에 말리셨다가 감잎하고 똑같아요. 이 유리병에 담아서 보관하신 후에 차처럼 끓여 드시면은요, 약 보름 정도 지나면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뽕잎도 어, 잘게 썰어서 말려야 되겠죠?
그렇죠. 응달에 말리시면 됩니다.
말려가지고 그 뽕잎을 조금씩 덜어서 뜨거운 물에다가 차처럼 우려서 아침 저녁으로 먹으면 혈액순환에도 좋고 중풍도 안 오고 세포도 튼튼해지고, 어, 이게 만병통치약이네.
네네. 차처럼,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우려 드시면 됩니다. 음. 음. 그렇죠. 이게 심장도 안전시키기 때문에 우리가 드실 수 있는 아까 말씀하신 보약 중에서 가장 좋은 보약이 뭐냐면은
네네. 네.
화심탕이 되는 거예요.
화심탕,
화평탕이라고도 합니다.
화평탕.
네. 자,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데 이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들이 심장을 보호해 줍니다.
어,
그리고 뽕잎이 우리 심장을 편안하게 해주고요.
음,
그래서 안심인명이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안심임명.
인명. 그리고 이 뽕잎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세포와 경맥과 기맥을 튼튼하게 도와주기 때문에 정력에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음, 이야.
그리고 중풍 예방 가능하죠.
<laughs> 그러니까요.
어, 혈압도 조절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이 뽕잎을 어, 이, 저, 가루를 내셔서 환약으로 빚어서, 꿀로 빚어서 하루에 사십에서 오십 개 정도 쭉 드시면은요, 굉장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음. 아, 이게 뽕잎 파를 갈아가지고 말려서 갈아서 그 가루로도 어, 꿀하고 이렇게 적셔서 동글동글하게 환을 만들어서 먹어도 된다는 얘기네요.
음, 네네. 네네. 이 환이라는 게 통상 이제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오, 네네.
어, 우황청심환 아실 거예요.
있죠.
공진단 아시죠?
네.
그 환약이 크잖아요.
네.
그거를 탄자대라고 그래요.
음,
옛날에 그 조충에 탄알만하다 해서 탄자대 그러고요.
네.
통상적으로 드시는 환약은 오자대를 사용하세요. 오동나무 씨앗만 하다고. 또 온단 사이즈로 되어 있는 걸 미립대라고 그러는데, 그냥 오자대로 어, 빚어서 사십에서 오십 개 정도를 드시면 좋은데, 이게 만약 가정에서 하시기 힘들면은 가까운 한의원에 문의하시면 되고요.
아, 미립대.
어, 그리고 이제 비대하신 분들 있잖아요.
좀 체격이 크신 분들.
네, 혈액층이 크신 분들, 그 다음에 혈압도 아주 높으신 분들은, 어, 뽕잎을 하루에 한 이십 그램 정도 이렇게 차처럼, 어, 숭늉처럼 끓여놓으셨다가 보리차처럼 혹은 수시로 드시면 굉장히 큰 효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수시로 어, 장복을 하시면 그만큼 건강에 좋으시다고 하니까 뽕잎 많이 잡수시기 좀 바랍니다.